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키워드는 내게 있는 것, 교회의 가치와 자랑, 증인들의 모임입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고 했었는데 그것은 복음이 참되다는 것을 나타내는 증거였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은혜가 있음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던 것처럼 사도들은 주님과 같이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주님의 사역을 계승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만 주님은 권위와 권능의 주체로서 가르치시고 행하셨고 사도는 주님의 이름으로 가르치고 행한다는 것이 다릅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 우리 시간으로 오후 세 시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였습니다. 사람들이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를 메고 왔는데 구걸을 할 수 있도록 매일 미문, 즉 아름다운 문이라고 부르는 성전 문 앞에 그를 두기 위해서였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고 할 때 그 사람이 구걸을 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보았고 자신을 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무엇을 주려는가 생각하여 쳐다보는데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러자 즉시 일어나 걷고 뛰며 찬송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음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나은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습니다. 사람들도 모여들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들을 주목해서 보는 사람들을 보고 그것이 자신들의 권능과 경건으로 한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복음을 위해 나타난 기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먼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모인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베드로는 같은 신앙의 뿌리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며 유대인들이 귀를 기울여 들을 수 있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바로 본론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예수를 죽이기 위해 로마 법정에 넘겼습니다. 빌라도는 무죄하다며 놓아주겠다고 했었지만 그 앞에서 그들은 거부하며 도리어 살인자를 놓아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생명의 주이신 예수님을 죽였는데 하나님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사도들은 그 일에 자신들이 증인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 눈앞에서 벌어지는 일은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신 예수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낫게 했다고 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베드로는 형제들이라고 모인 유대인들에게 친근하게 말하면서 그들이 몰라서 그랬다고 말합니다. 이제는 알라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것이 예고되었고 그 일이 유대인들의 내어줌과 죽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 사실을 깨닫는다면 회개하고 돌이켜 용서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큰 잘못을 범하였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하지 않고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새로워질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의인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소식이 아니라 죄인이었으나 회개하고 용서받아 의인된 사람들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던 날, 바로 만물이 회복될 때까지 하늘에 계십니다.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모세가 말했던 그와 같은 한 선지자로서 이제 그의 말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들으면 살 것이나 듣지 아니하는 자는 멸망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들으면 좋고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들어야 하는 말입니다. 사무엘 때부터 계속해서 온 선지자들이 해왔던 말입니다. 이십오 절에선 다시 베드로 앞에 있는 유대인들이 선지자들의 자손이며 언약의 자손임을 강조하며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 땅 위에 모든 족속을 향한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 복된 약속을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고 말합니다. 그를 통해 회개하고 악함을 버리게 하기 위해 오셨다고 말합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들을 통해 나타난 기적을 가지고 자신을 주목해서 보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을 높이는 용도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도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주신 은혜이며 복음이 참되다는 것을 나타나기 위해 주신 증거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돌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이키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질 죄 용서의 은혜가 있음을 선포합니다. 사도 베드로와 교회에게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생명의 복음이었습니다. 그것이 교회가 가진 것입니다. 교회는 죄 용서의 은혜를 전하고 생명을 얻게 하는 복음의 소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가진 가장 가치 있는 것이며 가장 드높이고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교회는 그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교회는 자랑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진 신자와 교회는 모두 다 그 가치를 지닌 사람들입니다. 복음에 대한 바른 지식은 우리에게 주신 존재 가치를 재발견하게 하고 또한 우리가 드높여야 할 것을 분명하게 해줍니다. 가끔 어떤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것이 뉴스로 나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별명이 붙습니다. 어떤 일이나 사건의 마지막 증인이라는 별명이 붙습니다. 혹은 역사의 산 증인이라고도 부릅니다. 어떤 사건의 목격자이며 증인으로서 마지막 남았던 분인 것입니다. 목격자이며 증인이었다는 것이 그분들의 가치입니다. 교회는 복음의 역사를 전하는 증인으로서 복음을 전하고 계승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능력보다는 신실함입니다. 증인은 진실을 말할 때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신실한 증인으로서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해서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그리스도가 높여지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복음을 듣는 것입니다. 그 어떤 대체 에너지보다도 더 가치 있는 생명의 전달자입니다. 교회는 그 은혜를 담고 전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생명의 복음의 전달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드러내고 높이며 살기를 소원합니다. 은혜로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통로이며 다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그 고귀한 용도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전파자와 계승자가 되어 살아가게 하옵소서. 신실하게 우리를 구원하신 주를 드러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